오랜만에 제가 있는 부산에 놀러온 30년 불알 친구놈들 두 명입니다. 예전엔 일주일에 두세 번씩 보던 친구들인데 이제 다들 나이도 들고 각자 사정도 있고 보기가 쉽지 않아요. 근데 부산에 와줘서 나름 준비한 풀코스 3일입니다. 1일차 첫 일정은 부산 왔으니까 광안리 횟집을 갔어요. 민락동 쪽에 있는 호록호록이라는 곳인데 ocean view보다 저는 이 광안대교view가 더 좋아서 자주 오는 초장집입니다. 여기 바로 옆에 횟집들이 모여있는 활어 직판장이 있거든요. 직접 가서 사셔도 되고 연결되어 있는 횟집들이 다 있어서 가서 그냥 주문하셔도 됩니다. 저는 광어 먹으러 자주 가요. 큰 거 한 마리 했고요. 2.2kg인가 7만원 줬던 것 같아요. 맛있었습니다. 큰 거를 바로 잡아서 쫄깃하니 밥이랑 김 달라 그래서 광어김밥도 만들어줬고요. 여기가 또 매운탕이 맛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. 소주 꽤 맛있어요, 여기가. 2차로 간 곳은 바로 옆에 쿠치가라는 이자카야입니다. 아는 사람만 아는 광안리에 숨어있는 맛집인데 아재들 입맛에도 너무 잘 맞는 토리나베를 파는 곳이에요. 원래도 국물이 시원한데 고추다대기가 있거든요. 이거 넣어서 먹으면 얼큰해져서 더 아재 취향이 됩니다. 이건 바질소바인데 이것도 약간 꾸덕한데 맛있으니까 꼭 시켜 드십시오. 친구들도 맛있다면서 되게 잘 먹더라고요. 서비스도 계란산도를 하나 주셨는데 이것도 맛있었습니다. 광안리에서 음식으로는 제가 손에 꼽는 곳이니까 저장해두고 가보십시오. 마지막으로 간 곳은 완전 광안리 반대쪽이긴 한데 주옥 같은 인생이라고 약간 민속주점 같은 곳입니다. 안주가 진짜 많은데 다 맛있는 곳이에요. 특히 저는 여기 황게탕이랑 이 전이랑 두부두루치기 이걸 좋아하거든요. 근데 3차로 술이 많이 취해서 가서 그런지 영상을 거의 안 찍었네요. 어쨌든 이렇게 1일차 끝입니다. 첫날부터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요.
MZ라 갖고 아가 모르면 어른이 가르쳐야 되는데 어른만 말하고.
민씨가 민씨가 나이가 적은 게 중요한 게 아니고.